야, 너 때문에 지금 스튜디오도 빌렸어. 어? 못하면 어떡할 거야? 응?
잘하겠지.
긴장 좀 풀었어?
어.
일단 오늘 할 거는 어떤 요리를 마스터하겠다라는 개념보다 오늘은 술집안주 일반학개론이라고 생각을 하자. 그냥 쉽게 어, 술집 안주는 어, 이러이러해서 일반 밥집이나 음식점과 다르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그냥 전반적인 흐름만 이제 마스터를 하고, 이 과정이 다 끝나면 이제 좀 심화 과정이라고 해서 좀 특이한 메뉴라든지 인기 끌 수 있는 메뉴 위주로 이렇게 한번 하는 걸로 하자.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일 일반적인 제육볶음을 가지고 일반 식당과 주점에서 어떻게 조리가 다른지, 이거는 뭐 쉽게 얘기하면 내가 운영하고 있는 술집에 대한 이야기지 뭐 너무 일반화할 필요는 없고, 사실 주점이라는 게 가장 여러 가지 요리들을 가장 빠르게 내야 되는 게 생명이다 보니까 얼마나 효율성 있게 시간과 방법이 제일 중요한 거야.
응,
그러면서 맛은 전문점보다는 떨어지지만 그렇다고 즉석 조리해서 내는 거니까 웬만하면 맛있어.
응.
뜨거우면 맛있으니까 거기에 초점을 가지고 만들어 보는 걸로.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제육볶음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고기 내가 준비했지. 한번 봐봐.
어.
고기를 두 개를 준비한 이유가 뭐냐면, 일반 식당에서 뭐 기사식당이나 뭐 이런 제육볶음 전문점에서 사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아, 주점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두 개를 준비를 한 거고, 양은 삼백 그램 정도 준비를 했어. 자, 그러면 일단 한번 해보자. 이제 여러 가지 안주를 얼마나 신속하게, 그 다음에 뭐 전문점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어, 퀄리티를 낼 수 있는 쪽에 초점을 맞출 거야. 일단 요리를 하기 전에 어차피 이게 술집 안주 일반학 개론이니까 뭐부터 알아야 되냐면, 어차피 맛이잖아, 맛. 안주도 사실 맛인데, 너도 뭐 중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배웠을지 모르겠지만 혓바닥이 느낄 수 있는 맛이 뭐가 있지?
단맛, 쓴맛, 매운, 매운맛, 짠맛, 신맛.
그 다음에 오, 쓴맛, 그래. 그 다음에 매운맛, 짠맛, 신맛. 그치? 실제 혀에서 느낄 수 있는 건 단맛, 짠맛, 신맛, 쓴맛, 요 네 가지.
아,
그리고 나머지는 매운맛은 뭐다?
뭔데?
통점, 통점. 아픈 거야, 아픈 거.
아,
그 맛이 아니야. 아리다 맛 이런 거잖아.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후각이야.
응.
어, 그럼 여기서 문제. 마늘, 파, 뭐야?
아린맛.
아린맛과 후각, 그지? 냄새 제거 용도야.
어.
그지? 그럼 간장. 간장은 어떨 때 써?
싱거울 때.
그래, 그럼 뭐야? 단, 단맛.
짠, 짠.
그치, 짠. 그러니까 이런 기준이 좀 있어야 돼. 그럼 식초, 이건 너무 쉽다.
신맛,
그치, 신맛. 설탕.
단맛.
그렇지. 쓴맛은 사실 요리할 때 우리는 거의 다 안 쓰니까 태우면 써지지만 그게 없으니까 결국엔 방금 얘기했던 단맛이랑 짠맛, 신맛 가지고 이제 하는 거야.
응,
여기에 이제 후각적인 요소, 그 다음에 매운 요소를 버무려서 이제 대부분 음식이 완성이 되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단짠, 단맛, 짠맛, 이거에 대한 밸런스가 되게 중요한 거야.
응,
그래서 사용하는 조미료가 혀에 있어서 어떤 용도의 미각을 자극하는지 그것만 기억을 하면, 아, 어떤 음식을 할 때 왜 저거를 쓰지?
응,
가 이제 풀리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일단 이제 제육볶음을 하게 될 건데, 자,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냥 어, 레시피 줘, 이걸 먼저 하기 전에 네가 먹어봤던 제육볶음을 한번 떠올려봐. 먹어본 적 있잖아.
응.
그지? 제육볶음에 뭐 뭐 들어가?
고기, 양파, 파.
고기, 어, 어, 어.
뭐 무슨 양배추 이런 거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닌가?
그치. 그래.
응,
그러면 이렇게, 자, 고기는 분명히 있어야 되고, 고기만 주기에는 너무 뭔가 부족하잖아.
응,
왜냐면 영양소가 어떻게 보면은 좀 고루고루 들어져 있어야 영양 보충에도 도움이 되니까 야채를 사용을 하는 거야. 그지? 그럼 재료는 사실 그게 다야. 고기, 야채 끝. 그러면 얘네 가지고 아까 그 네 가지 맛 중에서 맛있게 만들려면 아까 얘기했던 단맛과 짠맛의 조화를 느끼게 해주라고 했잖아. 그리고 또 하나는 고기에는 알겠지만 냄새가 좀 나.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향신료라고 하는 이런 용도를 사용을 해서 후각 자체를 좀 개량을 해주는 거거든. 그럼 쉬워. 자, 재료는 실제 야채랑 고기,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양념이라는 거에 짠맛을 내는 것과 단맛을 내는 게 들어가면 돼.
응.
신맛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 안 들어.
쓴맛은 안 들어가. 그지? 그래서 결국 제육볶음에는 단맛과 짠맛을 내는 거야.
짠맛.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뭘 더 생각을 해야 되냐면 시각. 음식에 있어서 시각은 무슨 역할일까?
더 맛있어 보이게 하지.
그렇지. 왜? 우리는 음식을 제공을 해서 거기에 따른 부가가치를 얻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시각적으로도 어느 정도 맛있어 보인다라는 주관적인 관점도 만족을 해줘야 돼.
응, 응.
그러면 이 시각적인 거에 허용이 되는 게 뭘까? 데코레이션 뭐 이런 거 빼고, 그릇 뭐 이런 거 빼고.
더 빨갛게 하는 거.
그렇지. 그게 뭐다?
고춧가루?
그리고 그렇지.
고추장?
넌 됐어. 이제 끝. 졸업. 졸업. 이현아 졸업. 그, 그 다야. 자, 다 됐지?
응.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한번 다시 풀어보자. 자, 이제 준비를 한번 해볼게.
어.
자, 고기 한 팩을 일단 음, 사용을 할 건데, 여기서 이제 후라이팬에 볶아야 돼. 식용유를 한번 돌리고 예열을 하자.
지금은 이제 일반적인 식당에서 사용하는 걸로, 알겠지?
얼마큼 넣어?
아니 그냥 적당히. 그러니까 어, 요리를 할 때 얼만큼이라는 걸 자꾸 묻지 말고 네 생각대로 한번 해봐. 이거 괜찮아. 어? 하다 보면 너만의 그 방식이 나오니까 자꾸 뭔가 공식을 생각하면 안 돼. 개념을 생각을 해야 돼. 우리 할 거는 제육볶음이잖아.
어.
주인공이 뭐야? 그렇지. 그럼 고기 떼서 어느 정도 예열됐을 때 볶자.
음.
자, 그럼 고기를 익히고 있어. 이거는 그냥 일반 식당에서 일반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응.
아까 맛을 내는 거에서 중요한 게 단맛과 짠맛이라고 했지. 익히는 과정에 단맛과 짠맛을 입혀야 되잖아. 단맛은 그냥 일반적으로 뭘로 맛을 낼까?
설탕,
그렇지. 짠맛은?
간장.
그렇지. 소금은? 소금보단 간장이 좀 깊은 맛이 있어서 볶음 요리에는 주로 간장을 쓴다. 근데 간장 중에서도 진간장.
응, 응,
그지? 그러면 이제 불을 세게 한 상태에서 원래 뭐 한 큰술 놓는다, 뭐 두 큰술 놓는다 하는데 지금은 그냥 눈대중으로 쪼로록 한 번만 해.
응,
그 다음에 설탕 한 스푼. 내 수도할 때까지 넣어. 쭉 한 번 더. 됐어. 그 다음에 설탕. 여기. 어, 설탕을 조금 더. 오케이. 근데 이 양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네가 먹어봐야 돼.
응,
먹어보면서 양을 맞아야지. 사실 뭐 우리가 요리 프로그램 보면 뭐 한 스푼 넣으세요, 두 스푼 넣으세요 이런 거잖아. 이거는 사실 집에서 조금 조금 만들 때는 가능한데 업소에서 시간 없어 죽겠는데 계량으로 막 하기는 쉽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감을 익히라고 내가 지금도 뭐 쪼로록 따르세요 한 거야.
어,
그래서 그거는 이따가 먹어보면서 아 이게 조금 싱겁다, 좀 달다라고 하면 좀 추가하면서 감을 익히는 게 되게 중요해. 자, 그러면 익히는 방법이 중요한데 불은 센 불이야 무조건.
응,
어, 어떤 느낌이냐면 간장과 설탕을 코팅시켜준다는 느낌으로 타지 않게. 근데 여기서 매장에서 차이점은 뭐냐면 지금 우리는 휴대용 버너를 사용하지만 매장은 화력이 센 게 있잖아.
응. 불이 센, 응,
그래서 여기에 불맛까지 난단 말이지. 그래서 더 맛있을 거야, 지금 하는 것보다는.
응, 응,
이제 담아놔. 그 정도 익혀주면 됐어. 코팅 잘 됐어. 근데 후라이팬을 지금은 씻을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양념 베이스를 같이 갖고 갈 거기 때문에 지금 씻지 않고 바로 들어갈게.
응, 응,
자, 일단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야채가 있지만 오늘 사용할 건 양파랑 파, 마늘만 쓸게. 양파를 썰어줄 건데 일단 우리가 삼백 그램만 할 거니까 반 개만 썰게.
응.
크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지 말고 네가 봐왔던 기억에 입각해서 한번 쓸어봐. 그렇게 해야 돼.
재밌.
양파는 어차피 익으면서 부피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생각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해.
좋아, 먹기 좋아. 어, 그 볼에 그냥 담아놔. 어차피 한 번에 다 담을 거야. 그냥 우리는 이거를 야채 믹스라고 불러. 어, 매장에서도 사실 이렇게 만들어놔.
음,
만들어 놓고 모든 메뉴에 동일하게 다 들어가는 거야. 파는 하나만 쓰자. 파는 내가 손질파를 사왔는데 역시 매장에서는 손질파 안 써.
음.
자, 파의 역할이 뭘까?
잡내 제거?
잡내 제거랑 시각적으로도 좀 보이잖아, 파는. 그치? 그러니까 먹음직스럽게 썰되 또 파의 진액이나 이런 게 나와야 되니까 너무 두껍지 않게.
음, 두꺼워.
어? 아, 좋아, 괜찮아. 해봐. 어, 하는 게 중요해. 뭐 칼질 이런 거는 하면서 익혀야지. 뭐 지금 어떻게 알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늘. 마늘이 필요한데 우리가 쓸 마늘은 볶음 요리에선 다진 마늘이야. 근데 원래 다지려면 뭐 믹서기도 있거나 아니면 마늘 빻는 기계가 따로 있는데 그건 어떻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은 그냥 칼로 누르자.
음,
칼을 위에 얹고 그냥 넓은 면을 누르고 손으로 푹 쳐. 다치지만 않게. 그 다음에 당근. 자, 당근. 당근은 얼마나 넣을까?
당근은 이만큼?
그렇지. 그것도 공식이 있는 게 아니야. 그냥 네가 봤을 때 대략 그 정도만 넣고 싶다. 이렇게 해서 넣으면 돼. 그러니까 당근의 역할이 뭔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되겠는데 어차피 얘는 시각적인 요소, 그 다음에 그냥 당근에서 나오는 어떤 식감적인 요소니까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 자, 됐지? 그러면 믹스 볼에다가 당근이랑 파랑 양파를 놨어.
응, 응,
그 다음에 마늘 넣었지. 자, 그러면 뭘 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응.
고기에다가 기본 단짠을 입혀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고기랑 친한 친구인 야채까지 준비를 해놓은 상태야. 그러면 이거는 이제 섞어서 볶아주기만 하면 돼. 거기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단짠을 조금 더 보강하고 색깔만 입혀주면 끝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후라이팬에 불을 켜고 그 기름 한번 돌려주고, 그지? 어느 정도 예열되면 야채를 먼저 넣어서 어느 정도 숨을 죽인 상태에서 고기를 넣으면서 익힐게.
음.
자, 준비했던 야채를 넣어주세요.
어, 다 같이 넣어?
다 넣어. 어, 상관없어. 자, 그러면서 슬 볶아주세요. 잘하네. 조금만 더 익혀주고, 어, 고기를 투하.
응. 음,
자, 이제, 자, 봐봐. 아까 주인공인 야채와 고기가 만났어.
응,
이 상태에서 고기에만 간이 들어가 있잖아.
응.
여기 이제 우리가, 어, 이렇게 맛도 조금 추가할 거고 색깔도 입힐 거야.
아, 응,
그리고 잡내도 없앨 거야.
응, 응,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다진 마늘 넣어주는데, 다진 마늘을 어떻게 넣어주냐면 프라이팬을 살짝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빈 공간을 만든 다음에 거기 다진 마늘 넣어. 어, 어렵지 않지?
응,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살짝 향을 낼 수 있게끔 좀 볶아주다가 이제 섞어버리는 거야.
응,
아, 냄새 좋아진다. 자, 이제 볶으면서 좀 빠르게 할게.
음.
타면 안 되니까. 이제 여기에, 어, 색깔을 좀 입히자. 제육볶음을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색깔이 무슨 색?
빨간색.
그치? 빨간색을 입히는 거 뭐가 있을까?
고추장, 고춧가루.
오케이. 고추장, 고춧가루를 같이 넣을게.
더 넣어야 돼요?
어, 그렇게 넣어? 야, 그건 원래 전문가들이 젓가락으로 넣는데 대단한데? 고추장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어.
음. 근데 고추장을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약간 맛이 텁텁한 맛이 날 수는 있어서, 어, 그것도 이제 나중에 해보면서, 어, 개인적으로 좀 자기만의 정량 레시피를, 내 입맛에 맛있으면 사실 술집 메뉴는 오케이 되는 거야.
아, 맞아. 응.
자, 그 상태에서 고춧가루 네 마음대로.
고춧가루, 뭐지?
고춧가루도 맛에 크게 영향이 없어. 그러니까 청양고춧가루가 아닌 이상 색깔을 입히는 용도니까 내가 좀 빨갛게 하고 싶다 그러면 많이 넣으면 되고, 그냥 살짝 뭐 첨가만 하겠다 그러면 적당하게만 넣으면 돼.
음.
벌써 색깔 좋아지지?
오, 맛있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아까 우리가 단맛과 짠맛을 입히긴 했는데 여기서 단맛과 짠맛을 조금 더 완성을 시켜볼게.
응. 어,
물엿을 조금 넣어서 단맛을 좀 보강을 하고, 어, 그것도 한번 너가 넣는 대로 넣으면 되는데 네가 지금 물엿 어느 정도 넣었을 때 단맛이 확 올라오는지 모르니까 대부분 한 스푼 정도를 넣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넣어주면 돼.
음, 어, 어,
물엿 넣어줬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뭘 넣을 거냐면 약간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굴소스를 조금 넣을게.
응.
이건 뭐다? 일반, 어, 제육볶음 식당에서 하는 방법이야.
일반,
그 정도. 오케이. 굴소스도 얼마 넣느냐의 차이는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뭐 굴의 해물 맛이 좀 나니까 맛있긴 한데 또 가격이 있으니까.
음,
어, 그래서 항상 밸런스가 중요해. 어, 그 상태에서 맛술을 넣으면서 잡내를 마지막으로 없애줄게. 어, 맛술을 한 바퀴 돌려줘.
맞아.
어, 오케이. 맛술은 다 증발되니까 양 상관없어. 그 다음에 빠르게 볶아줘. 그러면 이제 완성이야.
음,
어, 거기에 뭐 나갈 때 통깨를 뿌린다던가 이거는 이제 개인 취향이고 타지만 않게 빨리빨리 하면 일반 식당 제육볶음 레시피 끝!
음, 끝.
이야, 통깨는 없으니까 생략. 아까는 제육볶음 전문 식당에서 하는 일반적인 레시피를 했고, 이제는 뭐다?
음. 이제는 술집용.
그지? 술집 제육볶음을 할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실하게.
어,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켜서 팔십 퍼센트 정도 퀄리티만 내면 술집 안주는 성공이다, 그런 거야.
응, 응, 오케이.
방식은 처음 똑같아. 일단 후라이팬 예열하고 식용유 돌려줘. 얼마나 간단해지는지 한번 보자.
자, 어느 정도 예열시키고 된 것 같아.
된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고기 투하. 자, 똑같이 삼겹살 삼백 그램이야.
음.
자, 아까는 여기에 단짠을 입혔는데 지금 단짠 안, 그, 안 할 거고 후추만 살짝 가미해서 살짝.
아, 안 돼? 응.
후추의 역할은 뭐다?
잡내 제거?
오케이. 맛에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야. 후각에 미치는 거지. 후추를 좀 많이 뿌리면 사실 매운맛이 좀 올라와.
아, 그래?
어, 매운맛은 통점이라고 그랬지?
응.
음. 자, 어느 정도 익혀주고. 야, 근데 아까 처음보다 훨씬 잘한다, 예원아. 긴장도 안 하고.
나?
하, 잘하네.
소질 있는 것 같지?
소질은 있는데 이제 가능하면 머리도 좀 묶고 그래야지 음식하다 머리카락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어? 앞치마까지는 참 좋았는데. 그렇게 해서 익고 이제 얼마나 간단해지나 보자. 술집 안주는 다 대부분 다 이렇게 나가는 거야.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나가야지만 인력 비용을 아끼면서 술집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계속 강조해서 얘기하는 거야.
어,
음, 옮겨 담자. 음. 계속 얘기하지만 매장에서는 훨씬 빠르게 익힐 수 있어.
어,
어, 자, 옮겨 담고 그 상태에서 야채. 어, 기름 한번 두르고 예열되어져 있으니까 불 줄이지 말고. 자, 똑같아 이건. 양파 색깔이 좀 변하는 순간, 음, 얘기할게. 야채는 굳이 꼭 이것만 넣을 필요는 없어.
어,
일반적으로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그냥 기본만 가지고 한 거고, 여기 뭐 다른 걸 더 추가하는 건 상관이 없어. 그럼 고기를 지금 넣으면 될 것 같아.
너?
오케이. 아까는 여기에 뭐 고기 볶을 때도 양념을 했고 이 상태에서도 양념을 했었잖아.
응,
자, 여기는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마늘까지만 넣고, 그러니까 여기에 다른 걸 아까는 추가했지만 이제 술집 안주는 만들어져 있는 볶음 소스를 사용을 할 거야.
어,
볶음 소스는 뭐냐면 나는 어떻게 하냐면 인터넷에서 어 좀 비싼 볶음 소스 하나랑 제일 싼 볶음 소스 두 개를 사서 섞어.
응,
그래서 사용을 해.
응,
자, 어느 정도 익기 시작을 하니까 우리 준비했던 볶음 소스 있지?
어.
투하.
지금 좋아?
어, 양은 그냥 적당히라고 할게. 왜냐면 이것도 감으로 맞춰야 돼. 이것도 언제 또 한 스푼 뭐 이렇게 하겠어. 넣어보면서 조금 조금씩 맞춰가는 거야, 지금은. 자, 이렇게 되면 볶음 소스에 이미 고춧가루랑 색깔을 내는 거 들어가 있고 조미 되어져 있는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하면 끝나.
응, 응,
그리고 맨 마지막에 혹시라도 잡내를 좀 없애주려고 맛술만 넣고 끓이면, 아까 같이 뭐 복잡하게 뭐 넣고 뭐 진간장 넣고 물엿 넣고 설탕 넣고 이런 걸 안 해도 되니까 공정 자체가 끝이야.
음. 진짜 간편하다.
음.
너무 허무한데?
허무하지. 그런데 나중에 이제 비교해서 먹어봐.
응,
아, 근데 너 잘한다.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어. 머리카락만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너 혹시 뭐 팁으로 만약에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 손님이 컴플레인을 했다, 그럼 어떻게 해?
어, 어. 제 거 아닌데요?
그러면 망하는 거야. 그럼 바로 망하는 거야.
어.
어떻게 하냐면 무조건 환불을 해준다던가 돈을 받지 않는 거다든가 아니면 다른 메뉴로 대체를 해주든가.
음, 음,
거기서 뭐 이게 누구 머리카락인지 뭐 염색이 되어져 있는 머리카락이 나왔는데 나는 염색을 안 했는데 왜 이 염색된 머리카락이 나왔는지 싸울 필요가 없어. 이거 정말 중요해. 그건 나중에 다시 또 알려줄게. 자, 어느 정도 돼가니까 이때 맛술을 아까처럼 볶고 마무리하면 훨씬 간단하지?
음, 어,
그지? 쪼그라들면 이제 불을 끄고 그릇에 옮겨서 맛을 좀 보자고. 여기에 약간 데코를 해줄 필요는 있어. 근데 오늘은 그것까지는 안 할 거고, 어떻게 보면 일반학개론이니까 전반적인 흐름, 전체적인 흐름만 좀 기억을 해줘.
음, 오케이.
일단 내가 가장 너한테 핵심적으로 얘기해주고 싶은 건 주점안주 어렵지 않다.
안타.
그걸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이런 요리를 할 거고. 자, 좋았어. 자, 이제 맛을 한번 봐봐. 방금 요거는 이제 술집 스타일로 한 거고.
진짜 맛있어. 응, 나 괜찮아.
진짜 맛있어? 괜찮지?
응,
공정 되게 빠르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저거 먹어봐.
음,
아까 그 일반 그 전문 식당에서 하는 일반적인 레시피로 했던 거. 응, 그것도 먹어봐. 맛있겠지, 그것도 당연히.
음, 이것도 맛있어.
어, 맛있겠지, 당연히. 그지?
근데 그렇게 막 차이가 없어.
그치?
응,
그래서 우리는 뭐다? 시간을 아껴서 빨리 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 했던 방법으로 술집 요리를 한다.
음, 음,
그리고 다만 요즘 트렌드는 볶음 요리에 불맛을 입히니까 매장에서는 불이 세기 때문에 어, 지금보다 더 맛있을 거야.
어. 아니, 이게 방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먹다 보니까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원래 맛있어. 너는 술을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어.
더, 더 달고 뭔가 딱 술안주로 먹기 맛있는 거.
그치? 그래서 항상 요리를 술집 안주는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되고 빠르고 쉽게 팔십 퍼센트 퀄리티를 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리를 하면 돼.
음, 음.
이제 이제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오늘은 제육볶음을 했고 다음에는 내가 탕수육을 해줄 텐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반적인 음식들을 하면서 전체적인 흐름만 한번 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오늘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